제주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용수는 지하수를 이용합니다. 그만큼 제주 지하수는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지하수의 체계적인 연구와 정책 제언을 위해 지난 이천이십 년 제주 지하수연구센터가 설치됐습니다. 오늘은 지하수연구센터의 고인종 정책기획팀장 모시고 제주 지하수의 상황 또 앞으로의 대안 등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 센터가 문을 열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네, 센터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제주, 어, 저희 제주 지하수 연구센터는 어, 도민들이 생명수라고 불리는 제주 지하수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조사하고 연구하는 기관입니다.
예.
어, 예를 들면 지하수의 수량과 수질, 그리고 그 지하수를 담고 있는 물그릇이라고 하는 제주의 지질 등을, 어, 지질 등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물관리 정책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정책 연구도 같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주 전역에 약 이백여 개가 되는 관측망 시스템을 운영을 하면서 지하 수위라든가 수질에 대해서 어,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조사 연구 외에도 어, 제주 지하수의 가치를 그리고 중요성을 우리 도민들과 공감을 하기 위해서 물 이용 역, 역사와 문화에 대한 연구라든가 다양한 교육 활동도 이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러시군요. 이 지하수는 수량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장기 모니터링 결과 제주 전역에서 지하수위가 좀 낮아졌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네, 상황이 좀 어떤가요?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희 센터에서는 약 이백여 개의 관측정을 대상으로 모니터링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관측정마다 설치한 시기라든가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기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백세 개의 관측정을 대상으로 이제 분석을 수행을 했는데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전반적으로 일반화시키기에는 약간, 어, 보완적인 사항이 있다는 점을 전제로 말씀을 드리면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약 이십 년 동안 추세 분석을 했었습니다.
아, 예. 네.
지하수 수위에 대해서.
예.
근데 안타깝게도, 어, 하강하는 관측정의 비율이 오십팔 퍼센트나 됐거든요.
아, 절반이 좀 넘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지역별로 살펴보게 되면 제주의 북서부 지역은 약간 상승하는 추세이긴 하지만 동부 지역에서는 하강하는 관정의 비율이 좀 많이 나타났습니다.
네. 음.
그래도 다행인 것은 하강의 폭이 크지는 않게 나왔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이제부터라도 지하수에 대한 위기의식을 가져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음. 지역별로 좀 차이가 있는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예, 뭐 제주는 뭐 지역별로 강수량도 다르고 농업활동이나 축산활동 그리고 인구에 따라서 이용량이 다 다르거든요.
아, 예. 음. 네네.
그리고 지역별로, 어, 제주만의 그 화산섬이기 때문에 지질 특성도 다 다르기 때문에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지하수는 또 한 번 오염되면 정화되기 쉽지 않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예, 예, 예.
또 제주 사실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잖아요. 근데 일부 지역에서는 수질 상황이 좀 좋지 않다고 하던데 어떻게 된 일인가요?
맞습니다. 예, 예.
어, 먼저 <clears throat> 지하수 수질과 관련해서는 그 오염도를 질산성 질소의 농도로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음. 예. 예, 예.
그 질산성 질소의 주요 원인으로 화학 비료와 가축 분뇨, 그리고 개인 하수 처리 시설에서 나오는 배출수를 꼽고 있습니다.
아. 예.
어, 이런 것들을 다 감안, 감안을 해서 분석한 결과를 보면 어, 제주 전반적으로는 질산성 질소의 농도가 평균적으로는 우리가 먹는 물 수준 있죠? 먹는 물.
네.
먹는 물 수준, 수질의 기준을 초과하지는 않습니다.
아, 예, 예.
아직은 양호한 상태입니다.
음.
그렇지만 특히 어, 어느 일부 지역에서는 어, 특정 읍면을 언급하기는 조심스럽지만 제주의 서부 지역에서는 다른 지역보다도 질산성 질소의 농도가 조금 높게 나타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네네. 네. 아. 음, 아직은 괜찮지만 앞으로 잘 관찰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겠네요.
예, 아직은 평균적으로는 괜찮지만 악화되는 지역은 따로 있습니다.
네.
전체 평균적으로는 예, 양호한 수준이라는 거죠.
음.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지하수 연구센터에서 어떤 쪽에 좀 더 연구를 좀 집중하실 거고 또 어떤 과제를 좀 갖고 계신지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먼저 수량 부, 부, 어, 수량 부분에 있어서는요.
네.
어, 제주에서는 지속 이용 가능량을 설정을 해서 지하수 허가라든가 그런 관리 기준으로 삼습니다.
예.
그 이 지속 이용 가능량을 산정을 하기 위해서는 물 수지, 즉 어, 내리는 비가 얼마만큼 땅속으로 스며들어서 지하수가 되는지 아니면 대기나 바다로 빠져나가 버리는지 이것을 잘 알아야 산정이 가능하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제주에서는 제주의 지질이라든가 기상, 여러 특성들을 반영을 해서 제주형 물수지 모델을 이제 개발하려고 이제 과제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수질 부분에서는 비단 서부 지역만이 아니라 제주 전반적으로 지하수 수질에 대해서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안들은 없는가, 그리고 어, 오염됐다면 그 오염된 지하수를 수질을 개선할 수 있는 방안들은 없는가를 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속 연구를 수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laughs> 올해가 우리 센터가 개설한 지 사 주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예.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제주 사회에서 저희 센터에 대한 기대가 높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연구원들 스스로 음. 역량들을 강화하고 질 좋은 연구와, 어, 연구 성과와 더 많은 연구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네네. 뭐 짧은 시간 동안에도 굉장히 많은 성과를 이뤄내셨다고 들었는데, 네, 앞으로도 우리 제주의 생명수, 지하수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예. 네, 예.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